원장님, 3화를 들고 왔습니다.
아유, 예, 기대하고 있었어요.
<laughs> 또 3화에는 어떤 장면들이 원장님을 괴롭게 만들지 좀 기대가 됩니다.
근데 이제는 괴로울 거라고 생각이 안 돼요. 예, 저도 굉장히 재밌을 거라는 기대로 바뀌었기 때문에 전혀 첫 화에서 했던 생각은 지금 다 지워졌어요.
네.
벌써 25년 전이니까 그때 생각이 조금씩 나기 시작해요. 저도 잊고 살았었는데 그때 에피소드들을 하나씩 하나씩 지금 떠올리고 있어요.
네, 갑자기 좀 쓸데없는 질문이긴 한데 급박한 대학병원 시절에도 사귀는 사람들이 있나요?
그렇죠.
<laughs>
제가 이걸 풀면은 이거 진짜 이거는 반향이 클 것 같은데.
조금 아껴주세요. 나중에 컨텐츠로
네, 좀, 네, 대학병원이야말로 연애의 장.
아이고 세상에.
일단은 공식적으로 남자 여자가 집에 안 가는.
아이고.
너무 당직이 많고 그냥 일을 하는데 갇혀 있고 외롭고 힘들고 이러기 때문에 다들 뭐 멋있어 보이고 예뻐 보이고 이런 일이 쉽게 생기는 것 같아요.
아유. 그쵸.
냉철함을 유지할 수가 없는? 내가 너무 힘드니까.
좀만 잘해줘도 마음이 흔들리겠어요.
그래서 커플들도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원장님은 연애 안 하셨어요?
못했죠. 아무도 저를 좋아하지 않았어요.
아니에요. 또 뒤에서 많이 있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저분이 당직을 많이 서기로 했잖아요, 지금. 그래서 아마 그분도 굉장히 힘들 거고, 이때 손을 이렇게 내미는 여성이 있다면 커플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그것도 좀 기대하고 있어요.
아이고.
이제 바람이 있다면 어설픈 연애 얘기만 안 나오고. <laughs> 아, 벌써 힘들구나. 저렇게 됐네. 그러니까 저기서 이제 여자가 손을 뻗어야 되는데. <laughs> 어설픈 연애 얘기만 안 나오고. 아, 너무 친숙한 침대네요. <laughs> 2층 침대.
네, 생각 양전입니다.
재영쌤, 연쇄 추돌 사고요. 빨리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저런 사고 소식을 들으시면 엄청 졸리다가도 잠이 깨나요?
잠이 깬 게 아니라 가슴이 철렁하죠. 큰 사고는 한 가지 문제만 있을 수가 없어요. 거의 모든 과가 다 연계가 되는, 뭐 머리도 다치고 팔다리도 부러질 수도 있고, 그리고 예를 들면 뭐 귀에서 피가 날 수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한 환자분을 케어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해요. 그래서 정말 가슴이 철렁하죠.
조금만 서둘러 주실 수 있을까요?
아니 선생님, 아니 지금 아무 검사도 안 하고 마취 안 한 것도 저 지금 굉장히 찝찝하거든요. 방해는 하지 마시고 가만히 계세요.
마취과쌤, 지금 환자 상태 안 보이세요? 벌써 혈액만 12팩째예요. 이러다 환자 사망하면 책임지실 거예요?
아, 이게 지금 뭐라는 거냐 이게? 이게?
이게요?
야, 마취! 수술 좀이나 똑바로 해. 벌로 가기 싫으면. 알았어?
알겠습니다. 바로 마취하겠습니다.
근데 간호사를 깔보는 의사들도 있나요?
완전 다른 직종이기 때문에 내 밑에 있다고 생각하는 경우는 실제로 진짜 없어요. 전혀 그렇지 않고 독립적인 다른 일을 하는 분들이잖아요. 위에 아래의 관계는 전혀 아니에요. 근데 이제 병원의 특성상 오더를 의사가 하다 보니 그거를 실행해 주시는 분들이잖아요. 그 부분에서 갈등이 있을 수 있죠.
담하고나 싸우지 마. 싸움은 내가 해.
아휴.
매력적이네요. 예, 아, 들었다 놨다 하네 그냥 사람을 그냥. 아유.
원래라면 저기서 간호사님이 사랑에 빠질 수도 있는 그런 건가요?
안 빠져요? 여기서? 안 빠져요? <laughs> 어설픈 연애 얘기 안 빠져요? 여기서?
이 정도 출혈 동맥이야. 어디야? 어디냐? 찾았다.
이 부분에 초능력 댓글 달아주신 분이 얘기한 그건 것 같아요. 이런 게 굉장히 오감이 발달해 있다고 원작에라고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네.
왜냐면 이거 진짜 찾기 힘들거든요. 지금 저도 보면서 막 가슴이 두근거려요. 저 거짓말이 아니고 TV를 보는데도 남의 일 같지가 않고, 그리고 워낙에 동맥은 혈압이 높기 때문에 아주 조금만 찢어져도 피가 저렇게 나요. 이렇게 큰 구멍이 있나 생각할 수 있는데 요만큼만 찢어져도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빠져나가니까 찾기가 더 힘든 거죠, 실제로. 예.
근데 간은 어떠죠? 80%는 절제해야 출혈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젠장 간경화도 있었어. 상태 이상이야.
그러면 간 기능이 제로에 가깝다는 건데 출혈을 잡아도.
지금 간에서 피가 나고 있는 상태인가요?
전반적으로 간이 손상이 이렇게 된 거죠, 한마디로. 그럼 여기저기서 스물스물스물스물 찔끔찔끔찔끔 피가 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어느 한 군데를 잡으면 차라리 해결이 될 텐데 절제하지 않으면 그거를 못 잡겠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분이 간 경화가 있으면은 간이 딱딱한 섬유질로 대체가 되는 걸 간경화라고 해요. 그래서 그게 너무 간경화가 많아지면 기능을 하는 정상세포들 요만큼밖에 안 되는 거예요. 피 나는 곳을 다 제거하고 나면 정상세포가 더 줄어들 거잖아요. 그러면은 문제 없이 끝났어도 이분이 살 수 있을까? 지금 이제 그 딜레마에 빠진 거죠.
다른 방법이 있지 않을까요?
아니, 지가 뭘 한다고. 지가 의사야 뭐야.
말 좀 가려서 하시면 안 될까요? 천장미 간호사님이요. 권 교수님 때부터 근무했던 5년차 시니어입니다. 외상에 관해서는 누구보다 많이 접했을 거고 황선우 선생님이나 저보다 더 베테랑이시라고요. 그러니까 예의 좀 갖춰주실래요?
이러면 이쪽이랑 될 수도 있겠는데? <laughs> 그러니까 아, 저렇게 얘기해주면은 너무 좋죠.
<laughs> 저는 이미 반했을 것 같아요. 제가 천장미 간호사님.
예. 어설픈 연애 얘기 너무 좋죠.
뭐 어떻게 하자고?
장기 기증을 받는다면요. 장기 기증 코디네이터분을 봤어요. 보통 이 시간에 출근을 했다는 건 장기 기증을 서약한 뇌사자가 발생했다는.
뭐해? 당장 연락해.
알겠습니다.
저렇게 한 방에 장기 기증까지 간다고요? 보통은 이런 분이 없었다면 사실은 이 상황에서 살리기 쉽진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간이식이라고 하는 건 굉장히 특수한 분야예요. 이런 결정이 내려졌어도 간이식 팀이 와야 되는 거잖아요, 보통은.
그쵸.
이런 전지전능한 분이 없다면 그러면 그때 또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보호자께서 오시겠다 하고는 연락 두절이라 저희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저 교수님 일단 혈액형부터 확인하시죠. 기증자분이 O형이 아니면 동의를 받아도 어차피 힘들잖아요. 이기영 씨가 O형이라.
잠깐만요. 지금 누구라고요? 뇌사자분 아드님이신 보호자 성함이랑 거기 환자분 성함이 동일해요.
조수석에도 일행이 있었는데 혹시.
따님이신 이혜영 씨일 겁니다.
아버지인 뇌사자분 만나러 우리 병원 오다가 사고 당하신 거고요.
그럼 친족간 이식으로 진행합니다.
보호자 동의 없는 이식은 불법인가요?
아니, 그 보호자가 지금 의식불명인데 누구한테 동의를 구합니까? 이기영 씨 간이식 수술 진행합니다. 만약에 일로 문제 생기면 제가 다 책임지겠습니다.
원장님 어떡하실 거예요?
불법이라도 이게 근데 진짜 어려운 상황이죠. 의사 생활을 하다 보면은 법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규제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규제와 법이 너무 많아서 하고 싶은데 못하는 일이 상당히 있어요. 근데 저라도 할 것 같아요. 근데 이 상황에서 만약에 제가 이럴 능력이 된다면 저 상황에서 그러면 진짜로 그냥 닫으면 죽는 거잖아요. 그거를 그냥 당연하게 생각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부탁 하나만 합시다. 간 확보하면서 신장도 하나 같이 떼어놓을게요. 아무래도 이혜영 씨 급성 신부전인 것 같으니까. 제가 바로 이식할 테니 수술실에서 수술 진행해 주시죠.
신장 이식까지 할 줄 알군요. 불가능하죠. <laughs> 왜냐면 간 이식만 하는 분이 있고 신장 이식만 하는 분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걸 한 사람이 하는 거는 국내에도 아예 없지 않을까요? 이분이 유일하실 것 같은데요.
잠시 묵념하자. 장기 기증은 숭고한 희생이야. 제대로 배하자.
다들 저런 마음 가지고 있으면 너무 아름답죠, 실제로.
삭감? 삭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
교수님 오시고 나서 감사팀에서 경고 메일 10번도 넘게 받았습니다.
삭감이라는 건 잘 아세요? 개념을?
그냥 예산이 깎인 거 아니에요?
심평원이라고 하는 곳은 보험 청구를 하면 이게 적절하지 않다라고 하면은 10,000원을 청구를 했다. 그 10,000원을 난 받을래요 라고 하는데 안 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의사가 생각하기에 이 항생제를 써야겠다. 처방을 해. 근데 이 항생제는 이러이러할 때는 쓰면 안 됩니다 라고 해가지고 환자는 이미 받았잖아, 약을. 근데 그냥 병원의 손해로 가는 거예요.
약간 환자로 따지면 실비 될 줄 알고 받았는데
안 주는 형태. 근데 이게 이제 의사들은 최신의 것들을 공부하잖아요, 항상.
네네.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이 약을 쓰는 게 너무 의학적으로 맞아. 제도라고 하는 건 이미 수십 년 전 제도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괴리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 상황에서 쓰기에는 너무 옛날의 약, 뭐 옛날의 수술 이런 것들을 할 수밖에 없는, 예, 그런 현실이 또 있어요. 그 얘기를 또 하고 싶은 것 같아요, 보니까.
여기 있었네. 너 잘 지내니?
잘 지내니? <laughs> 아, 매력 있는데 진짜 이 사람. <laughs> 저 와중에 잘 지내니?
외상외과 적자가 응? 3억이 넘었어.
아니, 중증 외상 환자 살리라고 준 돈, 그 딴 데다 쓰면 일종의 사기 아닙니까?
그 심평원에 찍혀서 기획 실사라도 당하는 날에는 3억이 문제야? 수십억, 수백억을 때려 맞을 수도 있는데.
아니, 그게 무서우면 과잉 진료를 하지 마세요. 그 교수님들이 돈을 너무 많이 켜.
근데 저는 보면서 궁금했던 게 이 교수님들은 뭔가 사명감보다는 사업자의 마인드가 좀 더 강하다는 생각이
사업자는 아니고 정확하게 이제 출세죠. 어쨌든 윗선에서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정하는 일이니까 실적을 내야 되는 거고, 행정적인 일을 할 때는 거기에 걸맞는 성과를 내야지 인정을 받는 거니까.
네네네.
그래서 저러는 거죠. 근데 병원이라는 곳은 또 조화롭게 각각의 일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니까 저분들이 저렇게 묘사가 돼서 그렇지 저런 분들이 또 없으면 제대로 병원이 굴러가지 않잖아요. 필요한 일인데 어쩔 수 없이 그냥 서로의 이해관계가 충돌한다고 봐야지 누구는 옳고 누구는 그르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무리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안 되겠다. 오늘 내가 쏜다. 나가서 먹자.
나가세요?
<laughs> 되게 좋겠는데요?
형 밖에서요?
<laughs> 옛날에 삐삐를 차고 다녔었는데 그게 너무 많이 벗어나면 삐삐 안 되잖아요.
되게 특별한 이벤트인가요?
중요한 콜이 오거나 이럴 때 그걸 소화할 수 없으니까 두 달씩 집에 못 가고 이럴 때는 그럴 때 너무 반갑죠.
<gasps>
제가 알기로는 요즘은 삐삐 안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핸드폰이 없어서.
핸드폰이 있었어요. 그 정도 옛날은 아니고.
아, 삐삐를 쓰신 <laughs>
<laughs>
아버지는 환경미화원이셨거든. 근데 어느 날 새벽에 나가셨다가 교통사고를 당하셨어. 근데 부상 정도가 너무 심해가지고 아무데도 안 받아주셨어. 뭐 결국 마지막 도착한 병원에서 돌아가셨어.
내러티브가 있네요. 네, 이분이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네. 그렇죠.
보행자 교통사고입니다, 교수님.
수술방 준비하러 힘들어한다고.
네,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CPR한 지 34분 지났습니다.
클리어! 샷!
그만해. 보호자 연락하고 한시 넘기자.
CPR은 보통 몇 분까지 해요?
상황마다 조금 달라요. 계속 하고 있는데 좋아질 것 같은 사인들이 계속 나올 때가 있고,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은 할 때까지 하고, 중요한 건 이제 보호자분들의 동의가 있어야 되니까 보호자분들이 마음의 정리를 좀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일단 하죠.
그래도 내가 있었으면
똑같았을 겁니다, 교수님. 교수님이라고 모두 다 살릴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환자의 죽음에 괴로워하는 것마저도 우리에겐 사치였다. 한순간이라도 우리가 멈추면 누군가의 심장도 덜컥 따라 멈출 것만 같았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 뛰어야 했다.
이번 회는 무겁네요. 많이.
네.
예.
일반 사람들은 죽음이 되게 가깝다고 느끼지 못하잖아요. 근데 의사 선생님들 특히 이런 응급 상황에서 근무하신 선생님들은 죽음을 정말 눈앞에서 보시는 경우들이 많으실 텐데 어떠세요?
네.
죽음이란 거에 대한 생각은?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의사가 되기 전에 대학교 1학년 때 이제 아버지도 이제 돌아가셨을 때, 그때도 딱 환경이 어떤 상황이었냐면, 저는 그때 이제 학교에 가 있었었고 갑자기 연락을 받은 거죠.
음, 음,
자세한 얘기 못 듣고 아버님이 위독하시다는 얘기만 듣고, 그때 이제 지하철을 타고 막 가는 내내 제발 갔을 때 살아만 계셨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제 가게 됐죠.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도착을 했을 때 이미 이제 아버님이 돌아가셔서 이렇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불로 덮여 있는 상태인 거죠.
음,
딱 만져봤을 때 그 느낌은 굉장히 차가웠고 이미 이제 사후강직이 일어난 상태였으니까 제가 경험한 첫 죽음이라는 거였던 것 같아요.
어, 음, 어,
그때 환경이 딱 응급실이었어요. 제가 뭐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 의대 1학년 때였지만, 아, 내가 조금 더 도와드릴 수 있는 상황이었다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었던, 사실 이거를 보면서 좀 안타까운 점은 뭐냐면, 저는 이제 의사들이 돈만 밝히고 하려고 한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누군가는 저희를 버텨주고 사람이 모이고 환경이 좋아지면 훨씬 더 하고 싶은 일이 될 수 있는데, 서로 눈치만 보고 아무도 안 하는 상황이잖아요.
음, 음,
지금 일은 끊임없이 쏟아지는데 저 두 분이서 지금 버텨내는 상황인데 저걸 얼마나 버티실 수 있을지 실제 상황이라면 너무 걱정이 될 것 같고, 저 두 분이 포기한다면 어떻게 될까라는 걱정도 되고, 이래서 조금씩 모이고 가면 분명히 훨씬 더 양질의 진료도 가능해지고 양질의 수술도 가능해지고 일하는 사람들도 행복할 거고, 그런 것들에 대한 아쉬움이 제일 크게 와닿는 것 같아요, 이번 편을 보면서는.
음, 음,
그래서 이 작가분이 의사이기 때문에 좀 더 가능한 것 같고, 어떻게 의사생활 하시면서 이렇게 재미있는 글도 쓰실 수 있는지도 참 대단한 것 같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3화까지 열심히 달려왔는데, 저는 사실은 앞으로가 더 기대돼서 꼭 4화를 보고 싶어요. 그래서 그 4화를 <laughs> 보고 싶은데 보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또 힘을 주셔야 하거든요. 오늘도 재밌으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렇게 리뷰하는 사람도 있대 라고 하면서 공유도 해주시면 너무 고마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꿀잠을 응원하는 현도진 원장이었습니다. 잘 자요.